안녕하세요. 이천선린교회 청년 양영숙입니다. 아, 앞에서 너무 감동적인 소감문 많이들 들으셨죠? 제 소감문은 결이 좀 다릅니다. 저는 제이 기 치앙마이 단기 선교의 불순종함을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 지금 볼리비아에 가 있는 청년을 만날 계획에 올 일월부터 어, 나는 겨울방학이 되면 반드시 볼리비아로 삼 주간 여행을 가야지 라는 올 일월부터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 동생인 예은 청년이 먼저 어, 여름방학 기간에 다녀왔고요. 저는 여름방학 기간은 삼 주간은 짧기 때문에 여름방학엔 가지 못하고 겨울방학엔 기필코 남미 여행을 가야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이 계획에 어, 이 치앙마이 단기 선교는 저의 불순종함을 겪게 되는 경험의 첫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는 하지, 이, 가겠다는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이 얘기를 예지 청년과 나눴습니다. 예지 청년과 어, 내가 단기 선교를 가야 할지 안 그러면 너를 만나러 볼리비아를 가야 될지 기도로서 지혜를 구해보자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더니 저의 마음엔 아직까지도 저울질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것을 먼저 가야 할지, 보고 싶은 청년도 있고 단기 선교도 있고 그랬더니 이 마음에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길은 바로 무엇인가 하면 제 보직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저는 비담임으로 일월 달에는 나오지 않아도 되었었는데 갑자기 삼 개월간의 담임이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월 달에는 제가 생기부 점검과 날짜가 겹쳐 여행을 갈 수 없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걸 보고 아, 하나님 제 길을 명확하게 보여주셔서 너무도 감사합니다. 이 날짜는 단기 선교팀이 모집하는 마지막 날짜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짜에 저는 선교를 가겠다고 결심을 하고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 기회는 지금이 끝이구나, 하나님의 때는 정해져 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기회와 때는 인간의 지혜로는 생각할 수 없을 만큼 한계를 뛰어넘는다는 걸 오정희 청년을 보고 느꼈습니다. 오정희 청년은 일월 달에 인턴을 통해 저희의 계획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신입생 환영회로 밥을 먹는 중 우연히 제 앞자리와 오기 옆자리에 앉게 되었고 오기랑 저의 얘기를 듣고 아, 자기도 가고 싶은 뜻을 비쳤습니다. 이미 항공권 예매도 끝났고 저희 숙박도 다 예매 예약이 됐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정말 신실하시고 여호와 이레로 예비해 두심이 있었습니다. 숙소의 자리는 한 자리가 비어 있었고 저희의 항공 열 중에 한 자리 또 비어 있었던 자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즉시 김윤월 장로님께 말씀드리고 김윤월 장로님은 이를 지체하지 않고 일을 다 처리해 주셔서 그 말한 당일 오전에 모든 일들이 다 처리될 수 있었습니다. 이 또한 예비하심에 너무나도 할렐루야를 외치는 순간이었습니다. 오정희 청년은 한 달 기간만 저희와 함께했지만 하나님의 그 특별한 은사로 저희 이 청소년부 아이들을 통솔하는 재능을 보여주었고요. 또한 교회 성도님들도 저희가 오가는 길이 힘들지 않게 모두 다 후원해 주신 덕분에 저희는 공항과 이 교회를 오고 가는 길을 정말 편안하게 잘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 연도에 성경 통독을 담임 목사님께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월 달부터 빠짐없이 성경 통독을 진행했는데요. 이번 단기 선교에 가게 되는 그 일정 중에 제가 읽은 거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이었습니다. 이 여정, 이 별로 어떻게 어떻게 이끌었다라는 것들이 이 비행기 안에서 아, 하나님이 우리보다 먼저 가셔서 불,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다 예비해 주신 덕분에 저희가 공항도 편안히 오고 갈 수 있었고 선교사님의 예비하심으로 봉고차와 승합차를 통해서 이 가는 길들을 다 지켜주심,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는 여정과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의 삶 속에서 성경 봉독 이를 통해서 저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깨달아 나가시길 기도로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와닿던 사역은요, 첫날 기숙사 사역입니다. 저희를 스무 명으로 예비해 주셨듯이 기숙사에서도 스무 명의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선교사님은 이렇게 스무 명 대 스무 명이 만날 기회가 흔치 않다며 저희에게 예정에 없었던 짝기도를 제안하셨고, 저희는 서로 한 사람씩 찾아가서 짝기도를 해줄 때 언어의 장벽은 있지만 서로 God bless you를 느끼, 외치면서 서로를 위해 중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로 울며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저에게는 뜨거운 첫날 밤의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부터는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움직이는 사역이었습니다. 어느 하나 늦지 않고 모두 다 일찍 일어나서 각자의 짐을 챙겨 나왔을 때 선교 짐들을 잘 챙기지 못한 실수들도 있었지만 현지분들의 도움으로 저희는 이 모든 것들을 다 헤쳐나갈 수 있었고, 이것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기도로서 사역을 준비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한 것들이 있었다고 봅니다. 또한 높고 푸른 하늘을 보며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 감탄하고 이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장소를 허락하심에 또한 감사를 느꼈습니다. 저희의 사역에 한 분 한 분 고마움을 느끼고 바쁜 사역에서 어, 저희는 예배에 대한 사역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밤에 나눠서 사역 나눔을 할 때 예배 사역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있었고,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들이 봉사활동에 지나지 않아 허무함을 느낄 때 저희 청년들과 다른 이제 청소년들도 예배 사역 나눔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는 พระเจ้าทรงรักคุณ을 외치기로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마지막 날 사역은 완벽하게 준비된 사역팀과 저희의 완벽하게 준비된 멘트로 모든 게 순탄하게 잘 이루어져 나갔습니다. 하지만 시간적인 부인, 부분과 모이지 않는 현지분들이 있으셔서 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해 나가야 할까 생각했지만 이 주어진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하실 것을 믿으며 저희는 순종으로 불평과 불만하지 않고 모든 사역을 마지막까지 이끌어 나갔습니다. 그래서 현지에 있는 반행 프랑폰 교인분들이 저희를 무척이나 환대해 주셨고 저희의 찬양과 율동을 어, 너무나도 크게 환영해 주셔서 하나님의 찬양하는 기쁨을 같이 나눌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찬양의 제목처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힘든 것들도 많았지만 저에게 지금 남아있는 것들은 힘겨운 시간보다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었던 기쁨의 시간과 다른 청소년들 그리고 장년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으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경험하는 귀중한 선교의 시간이었습니다. 감히 제가 또 단기 선교 삼 기에도 참여할 수 있다면 꼭 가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